안녕하세요, Pilot입니다. 오늘은 하드디스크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씨게이트 하드디스크예요. 씨게이트는 국내에서 피씨다이렉트에서 정식 이 년 보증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정전기 방지 비닐봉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용량을 한번 보시면은 살짝 씨게이트 바라쿠다 팔 테라짜리 외장하드입니다. 팔 테라예요. 팔 테라. 한 이 테라에서 삼 테라 정도 제일 많이 쓰시는데 대용량 하드디스크가 필요한 환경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저 역시도 아무래도 지금 현재 데스크탑에 무려 네 개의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에스에스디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분산된 공간을 하나로 통합을 하고 좀 더 많은 대용량을 쓰기 위함으로써 이렇게 용량 큰 하드디스크를 찾는데, 최근 피씨는 빠르고 내구성 높은 에스에스디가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. 이 점 오 인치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인기를 끌었다면 최근에는 메모리 칩과 같은 엔브이엠이 타입의 에스에스디를 많이 쓰시지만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하드디스크와 에스에스디 간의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보여지지만, 아무래도 용량 대비 가격 대비를 고려하면 백업용, 데이터 보관용 이렇게 지금 많이 사용하죠. 에스에스디는 메인 오에스 구동용, 그리고 데이터 보관용, 백업용은 하드디스크, 이렇게 두 개를 구성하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바라쿠다, 씨게이트 바라쿠다 제품은 오천사백 알피엠입니다. 네 개의 플래터를 가지고서 팔 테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뭐 사 테라 이상 넘어가는 대용량 하드디스크에는 뻑이 잘 난다, 문제가 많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저도 씨게이트 제품 상당히 좀 여러가지 사용하고 있는데 쓰면서 큰 문제는 별로 없었어요. 한 번도 뭐 하드가 뻥 나서 그런 적은 없었는데, 하드디스크 자체의 불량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데스크탑의 호환성, 뭐 그래픽카드나 뭐 전압이 부족하거나 전력이 딸리고 뭐 이런 여러가지 문제점까지 엮이기 때문에 단순히 하드디스크에 대한 불량 문제만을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팔 테라 굉장히 많습니다. 엠피쓰리 만약에 집어넣는다면 천육백만 곡 정도를 들어갈 수 있을 때 엄청난 공간인데, 개인적으로 사진을 찍고 사진 데이터 용량이 보통 팔 메가에서 십 메가 정도 되고, 이거를 다 보관을 하고 개인적으로 영상 찍은 것도 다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백업을 받다 보니까 기존에 이 테라, 삼 테라, 사 테라짜리 하드디스크로는 좀 많이 부족하다 보고 더 이상 확장할 수 있는 용량이 없어요. 그래서 아예 큰 팔 테라짜리 용량 스토리지를 바꿔서 이거를 한 두세 개 사용을 하면서 좀 공간적인 활용이나 데이터를 좀 더 편하게 이용하려고 지금 구입을 한 곳이고, 이 제품은 기존의 엔브이엠이 요, 그, 이게 씨게이트 바라쿠다 오일공 제품인데요. 이 이오육이 한 구만 원대 정도 하지만 얘는 팔 테라는 한 삼십만 원 정도 제가 금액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격 대비 차이를 보면 상당히 많은 용량이 보여주지만 속도는 아직까지 에스에스디와 비교하기에는 민망할 정도로 속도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이거는 뭐 하드디스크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중에 하나를 좀 분리를 하겠습니다. 지금 삼 테라, 사 테라짜리 달려있고 여기 중앙 가운데는 에스에스디가 달려있고 중에 하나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씨게이트 제품이에요. 기존에 사용하던 씨게이트 제품 요거는 빼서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제 기존에 팔 테라 제품에다가 전부 다 복사를 해서 백업을 해 줄 겁니다. 어, 이제 씨게이트 바라쿠다 팔 테라 제품을 이렇게 장착을 해서 본체에다가 연결을 완료를 해 봅니다. 구형 피씨지만 이렇게 하드디스크 장착은 아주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밀어주면 끝.